예, 안녕하세요. 예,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. 자, 양파 수확하는 겁니다. 양파. 예, 양파가 뭐 지금 그 이렇게 밭에서 이제 다 누웠어요. 예, 다 누웠고, 예, 저거 이제 수확을 하고 저 자리에다가 이제 그대로 이제 쪽파, 아, 시월 달에, 시월 달에 그 수확할 거, 예, 그 다음에 이제 종자 심을 거는 이제 나중에 따로 하고, 어, 일단은 그, 어, 양파를 수확하고 난도, 하고 나서 이제 그 자리에다가 이렇게 쫙 해가지고 이제 전부 다 이쪽에다가, 어, 쪽파를 심을 겁니다. 예, 다, 예. 이렇게 심고, 예. 뭐, 뭐, 이렇게 해요. 근데 뭐 크지는 않는데, 예, 그래도, 예, 텃밭에서 이 정도면 수확할 수, 잘하는 겁니다. 예, 예. 이렇게. 예, 굉장히 단단하고, 어, 어, 달고, 예, 뭐, 이렇게, 예, 뭐 꼭, 예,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수확을 해서, 뭐, 그러네요. 뭐 이렇게 보니까 뭐 노란 양파, 예, 예, 이렇게 이제 요거를 해서 이제 요거를 해서 이제 그늘에다 이제 말려야 되겠죠. 예, 그늘에다가 한 그, 한 일주일 정도 말른 다음에, 예, 위에 자른 다음에 이제 보관하면 될 것 같아요. 예, 뭐 이렇게 해서 이거 그러면은, 어, 아마 그 텃밭에서 수확한 거는, 그, 아마도 그, 어, 더 오래 두고, 예, 먹을 수 있어요. 예, 아주 이게 단단해 가지고 이게 오래 가더라고요. 예, 예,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요 자리에서 그 양파 수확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, 이제 쪽파 요 자리에 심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, 어, 나중에 이제 도마도, 어, 이제 도, 도마도 이제 가을까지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저, 저 자리에다가, 아, 자리에다가 이제 쪽파 종자 또 갖다 심어야죠. 예. 그렇게 하고 뭐 여러 가지 심을 거 많아요. 지금 그, 지금 그 이쪽에 그 쑥갓도 올라왔고, 지금 그 적겨자 여기도 몇 개 올라왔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상추 저쪽에 있는 거 이제 옮겨 심고, 예. 요거는 이제, 어, 이게 그 풋배추인데, 풋배추인데 이게, 이게 달팽이 때문에 애 먹어서 약을 먹어, 약을 뿌렸더니, 예, 이제 좀 살아나고 있어요. 살아나고 있는데 아마 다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. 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